1,000원이, 2,000원 있다. 미나리 2,000원어치만 한번. 현금 갖고 다닐 일이 없어가지고. 할머니 미나리 있어요? 얼마예요?
몇 개요?
아니, 2,000원밖에 없네, 현금이. 계좌로 드려도 돼요?
예.
네. 최첨단 시스템을 가지고 계시구나. 냉이도 있다.
내일도 해야 되고.
왔어? 오자마자 카메라 들이대는 게 여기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거. 나이스 샷. 일단 청소부터 좀 하고 뭘 해도 해야겠다. 아, 일단 여기에 대나무로 딱 담벽 세우고 바질, 고수 이런 허브 종류, 향신료 나는 채소들 다 심을 거고, 여기에는 수박, 참외, 그리고 여기에는 파인애플, 이쪽에는 바나나. 죄송합니다. 일단 뭐부터 해야 되지? 밥부터 먹고 할까? 아, 요새 들어서 자꾸 갈팡질팡해요. 마음이 이렇게 했다가, 근데 지금 먹으면은 청소하기 귀찮아질 것 같아서 청소를 좀 하고 밥을 먹으면 더 맛있지 않을까. 오케이, 그럼 물 청소부터. 이거 다 운동이다 생각하고 하면은 기분 좋게 할 수 있어요. 카메라 놓고 좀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빗자루가 하나뿐이네요.
아니, 있어요. 안에 있어요. 금방 또 쳐요, 이게 거미. 이 거미줄 그대로 내비두잖아? 입에도 거미줄 친다. 여기 집에 또 물레방앗간이 있어요. 물레방앗간 한번 갔다 갈래요? 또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 또. 짜잔. 최첨단 solar 시스템. 태양열로 돌아가는 물레방아. 쉬었다 가세요. 시골은 또 이 장화 감성이죠, 장화. 장화를 신어야 일을 하는 느낌이 들어. 설마 이게 물 빠지는데? 맞네. 어이구야. 군대에서 걸레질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이렇게 하는데 난 군인이 아니니까 이거 힘들어서 못하겠다. 이제 전투력이 없어요, 저는. 민방위도 끝나서 전투력이 없어. 이거 닦으니까 또 새 거 같네. 이 정도밖에 안 쓸 것 같은데 저긴 나중에 닦을까요? 자세 좀 요염하지 않아? 이렇게만 해도 벌써 사람 사는 데 같네. 안 들어가네 이거.
그거 저렇게 하는 거예요. 집게 집게.
아, 그러네.
쓸 줄 모르시네.
귀하게 자라서.
얼굴은 험하게 자라신 것 같은데.
이게 어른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. 사람은 도구를 써야 된다고. <laughs> 밥 먹자. 아, 대답해. 삼겹살 사왔거든요. 삼겹살 먹어야겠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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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응?
아, 이거는 그게 아닌가 봐. 이거 스프링클러식으로 물 주려고 만든 거라서 여기서는 못 쓰겠네.
아, 물 진짜 차갑다. 미나리 맛있네. 삼겹살을 굽기 알맞은 온도인지 확인하는 제일 쉬운 방법이 뭔지 아세요? 손을 먼저 구워봐. 그래서 장난이 자꾸 치고 싶지? 좋아, 소리. 예. 원래 이 미나리 삼겹살 유래가 삼겹살 구울 때 기름 튀지 말라고 얹어놨던 게 맛있어서 계속 해먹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삼겹살 하나, 삼겹살 두 개, 삼겹살 세 개, 미나리 조금. 을 듬뿍 상추로 쌈을 싸고. 맛있지? 아따. 아, 미나리는 진짜 너무 맛있어.
진짜 맛있다, 근데.
솔직히 그냥 쌈장만 있으면 돼. 뭐 소금장, 막 다른 장들도 필요 없고 고추장도 필요 없어. 그냥 미나리에는 쌈장 하나 있고 삼겹살 있으면 다시 새 것이 됐습니다. 어휴, 탄다 타. 하면 미나리 위에다. 하는 거는 미나리 위에다. 어렸을 땐 좀 튀겨지듯이 구워지는 걸 맛있어 했는데 요즘은 너무 튀겨지듯 구운 것보다 살짝 갈색면이 나온 그 삼겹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흑마늘로 구울 걸 그랬나?
통마늘도 통마늘만의 맛이 있어서.
그쵸. 맛 잘 알리시네요.
아, 맛있게 볶아졌다. 아, 어떻게 이랬지? 이 주전자 신기하죠? 이게 파스타 할 때도 되게 좋고, 주전자 냄비. 보통 주전자하고 냄비를 따로 사야 되는데 이거 하나면 주전자도 되고 냄비도 되고. 이거 안 켜졌는데 계속 가스 냄새 엄청. 아, 좋구나. 여기가 밤에 별이 엄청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아직 밤을 안 지내봐서 할 일이 태산이네. 근데 할 일이 없는 것보다 할 일이 있는 게 훨씬 더 행복한 거 아세요? 예전에 제가 백수 생활을 오래 해봐서 아는데 할 일이 없으면 진짜 우울증 생기고 미쳐버려요. 근데 할 일이 많으면 그냥 힘들어요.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말이 제가 제갈공명이 한 말 중에 모사재인 성사재참 불가강해라는 말이 있거든요. 이런 사람이 껴야 돼 이루는 것은 하늘이니 어찌할 수 없다. 그냥 뭐 잘 되고 못 되고는 결과론적인 부분이니까 어쨌든 여기 시골집도 뭐 조회수가 잘 나오고 못 나오고는 제 몫이 아니잖아요. 근데 어쨌든 이런 공간이 생겼으니까 또 한번 열심히 해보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. 명언충 새겨 듣고 있니? 아, 촌타벅스 맛있네. 아, 너무 좋은데요? 이제 곧 봄이 얼마 남지 않았네. 봄이 되면 여기에 이제 뭐 이것저것 쌈채소 이런 것도 좀 심어서 게스트 초청해서 여기서 맛있는 밥도 해먹고 좋은 추억도 만들고. 아, 뭐야, 백로야? 진짜 되게 멋있다. 왜가리? 아, 밥만 먹었는데 먼지가 그새 앉았어.